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 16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음이로다. 말미암음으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오늘은 전도서 3장의 말씀을 갖고 때는 맡기고 책임은 지며 하는 사업, 때는 맡기고 책임은 지며 하는 사업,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루틴하게 하는 어떤 특별한 일이 있으신가요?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늦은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창문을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고 하늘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하나님, 이 세상이 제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고 이 질문에 대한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그 뻔한 대답을 듣고 뒤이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의 세상을 당신께 맡기고 저는 이제 자러 갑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잠 못 이룰 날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내일 있을 회의나 여전히 개선되지 못하는 재정적인 상황, 사업은 잘 되는 반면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의 문제들, 또한 관계의 문제 등등 이런 것들 때문에 잠을 못 이룰 날이 우리에게 있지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경영하고 있는 나의 사업이 누구의 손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에요. 사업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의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인생도 누구의 손에 있는지 그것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 바로 그때 필요한 것입니다. 나의 한 번뿐인, 그래서 마지막인 이 인생, 그리고 그 인생으로 경영해 나가고 있는 이 사업이 누구의 손에 있는지 그것을 매일 밤 만약 우리가 묻고 그 대답을 듣는다면 분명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과 내가 경영하는 사업은 전혀 다른 모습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 이제 죽음을 앞둔 이때에 해 아래서 모든 것을 보았는데 재판을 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거는 참으로 불합리한 것입니다. 공정해야 할 재판정에 정의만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악이 있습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의도 함께 있지요. 악과 정의가 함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입니다. 공정해야 할 경쟁에 불법이 있고 또한 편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돈을 벌고 인생을 꾸려온 것, 이것이 인간이 지금껏 써내려온 인류의 역사인 것이지요. 이런 불합리와 부조리 그리고 모순으로 인간들이 여기까지 만들어온 그 역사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고 우리의 사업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질문을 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살겠냐고 말이죠. 다른 사람들은 공의가 있어야 할 그곳에서 불법을 저지르고 정의가 있어야 할 그곳에서 악을 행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모두 그렇게 사는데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살 것이냐고 우리에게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이곳만 나가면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사업의 현장에서 콩 심은 데 팥이 나고 팥 심은 데 콩이 나는 일들이 실제로 있는데, 근데 그곳에서 여러분 어떻게 사업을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전도자는 이런 막막한 사실 앞에 선 우리에게 한 가지 진실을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것이에요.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있다.
비록 세상은 의와 악이 서로 혼재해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의는 의대로 악은 악대로 분명히 갈라지게 되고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악과 의가 혼재하는 이 상황을 그러면 너는 어떻게 분별하면서 살아가겠냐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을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엔 때라고 하는 특정한 시간이 있지요. 그런데 모든 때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고백이죠. 하나님은 온 역사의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또한 그 가운데에 있는 이 지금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보시지만 우리는 오직 지금이라는 때 안에서 그냥 살아갈 뿐이죠. 그래서 시간을 되돌려서 과거를 수정하거나 시간을 앞당겨서 미래를 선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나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심을 알고 나의 사업과 인생이 하나님의 더 큰 시간 안에 있음을 잊지 않는 안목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결코 때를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때에 맞춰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결코 변화를 주도할 수 없고 일어나는 변화를 주시하는 사람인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유한한 인간의 현실이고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는 나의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이기를 바랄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것은 바람은 바람일 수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만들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속상할 수는 있지만 안타깝지만 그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때에 관한 것, 결과는 내 몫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서점에만 나가봐도 때를 맞출 수 있고 때를 앞당겨서 나의 시간에 그때가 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로 넘쳐납니다. 근데 정말 실상이 그러한가요? 그렇지가 않아요. 비록 나는 나의 때를 맞출 수도 없고 지금을 그때로 만들 수도 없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나의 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내 사업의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야 하는 그 때가 지금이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실은 그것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계획하신 나의 때에 하나님은 나를 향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의 때 앞에서 지연된 듯 보이는 시간을 견뎌내고 기다리면서 책임으로 그 모든 시간을 빼곡히 메워가는 것이 바로 기독사업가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때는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지금으로부터 4년 전에 향년 78세로 6년 동안 병상에 누워있다가 사망한 재계 1위 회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무렵쯤에 Jesus을 믿지 않은 어느 지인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지인이 저에게 그 회장을 두고 이런 말을 했어요. 죽었으나 죽었다 말하지 못하는 저 생명, 마음대로 죽을 수도 없는 저 인생이 정말 잘 살아온 인생일까? 재산만 해도 수조 원에 이릅니다. 지금 그 아들은 우리나라에서 재계 2위의 가장 큰 부자예요. 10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병상에 누워 6년 동안 죽었지만 죽었다 말하지 못하는 그 인생을 보면서 믿음이 없는, Jesus을 믿지 않는, 천국의 있음을 인정하지 않는 그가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에요. 경영권을 두고 상속 문제를 두고 결코 죽었지만 죽었다 말하지 못하는 그 인생을 살아온 그의 마지막을 보며 믿지 않는 사람이 보기에도 그 죽음이 이렇게 보인 것입니다. 죽은 자의 집 청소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쉽사리 볼 수도 없고 치울 수 없는 곳을 청소하는 특수 청소업체 하드웍스의 대표인 김환이라고 하는 전업 작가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글을 쓸 수 없어서 특수 청소부 일을 시작하게 된 그 회사의 사장이 쓴 책입니다. 고독사를 하거나 또는 사건의 현장들과 같은 특수한 장소를 청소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책을 읽으면서 정말 여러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죽음이 있구나. 어느 누구도 볼 수 없고 어느 누구도 마무리 지어줄 수 없는 그 죽음의 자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도 저자와 같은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여묘학교에 다니던 어느 여학생의 언니가 같이 사는 남자에 의해서 집에서 살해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좀 오래전 일이라 특수 청소라고 하는 개념이 따로 없어서 그때 유일한 남자 교사였던 저와 북한에서 탈북한 남학생들이 근처의 슈퍼마켓에서 청소 도구와 슬리퍼와 면장갑과 비닐장갑을 사고 대형 종량제 봉투를 여러 장 사서 그 집에 갔습니다. 정말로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접근 금지라고 적힌 노란색 줄이 그 아파트 문 앞에 둘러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뜯어내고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 이곳저곳 그날의 참혹함을 보여주는 붉은색 흔적들이 보였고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가재도구들이 여러 여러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 여인은 저보다 어린 여성이었어요. 저는 그 당시 싱글이었는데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정리를 해야 되는 생각에 청소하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슬리퍼를 신고 남학생들과 함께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허리를 굽혀서 집안 안쪽부터 바닥과 벽에 있는 모든 흔적을 남학생들과 같이 깨끗이 닦아 나갔어요. 한참을 그렇게 집안 곳곳을 치웠습니다. 방을 치우고 작은 거실을 치우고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의 방향으로 청소를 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청소가 거의 마무리되어서 마지막으로 현관문 앞을 청소하던 중 그러다가 제 눈에 현관문 손잡이에 묻어있는 붉은색 손자국이 보였습니다. 순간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얼마나 살고 싶었을까? 사람답게 살려고 국경을 넘고 중국과 제3국을 지나 한국까지 왔는데, 그리고 아직 어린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며 붉게 물든 손잡이를 잠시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손에 들고 있던 걸레로 잘 닦았습니다. 그리고 3일장을 치르고 더 넓은 세상을 구경하게 해주고 싶다는 여동생의 마음을 담아서 바다에 뿌려드렸습니다. 수조원의 자산가의 그때도 가련하고 불쌍한 한 여인의 때도 사람에게 있지 않은 것이에요. 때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전도자는 바로 이 죽음 앞에서 모든 생명이 동일하다고 말합니다. 사람과 짐승이 매일반이고 모든 생명은 자신의 죽음의 때를 알 수 없고 피할 수 없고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생명은 똑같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죽음 앞에 서게 될 때 이 막연한 현실이 분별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죽음 앞에 서면 현실이 더 뚜렷하게 보이고 현실이 더 잘 분별됩니다. 무엇을 취해야 하는지, 무엇을 취하지 말아야 하는지, 지금 이 사업을 그 사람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 제안을 거절해야 하는지 죽음만큼 명확한 기준은 없다는 것이에요. 죽음을 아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흐릿해진 정신을 번쩍 뜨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해가 우리가 하는 사업의 궁극적인 시작점이 되어야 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사업에 다가오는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분별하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음을 할 때 우리의 사업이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들에게 생명을 전해주는, 생명을 살리는 사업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세상의 사업과 우리가 경영하는 우리의 사업의 가장 극명한 차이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것을 죽어서 알지 말고 생의 끝자락에서 알지 말고 지금 여기서 알라고, 살아있을 때 알라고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죽어서 죽음 앞에서 사리를 분별하는 건 생각보다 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내 코끝에 생명의 기운이 있고 여전히 내가 살아갈 수 있다고 여기는 그 생명의 그 기운 안에서 죽음을 생각하는 건 참으로 어려운 것이에요. 그런데 죽음을 영혼의 시선으로 명확히 주시할 때 바로 이 생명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가 명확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사실 돈을 벌려면 돈과 나 사이에 조금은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 사회적 거리를 두었던 적이 있지요. 그래야 생명을 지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돈과 나 사이의 거리를 둘 때, 사업과 나 사이의 거리를 둘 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사업이 온전하게 보이고 그 돈이 온전하게 보이고 또한 그 사업과 돈을 하나님의 안목으로 영혼의 시선으로 잘 다루고 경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너무 딱 붙어 있으면 분별되지 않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상황에 대한 나의 감정이 너무 나와 완전히 밀착되어 있으면 그건 분별이 불가능합니다. 시간을 두고 조금은 차분히 침착히 머물면서 감정과 내가 거리를 갖게 할 때 그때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으로 영혼의 호흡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 감정을 바라보게 될 때 그것이 정확하게 어떤 모양의 감정인지를 알게 되고 그것을 다룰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지금 내가 너무 사업에 짝 달라붙어 있고 돈에 재정적인 상황에 짝 달라붙어 있어서 분별이 안 된다면 여러분 오히려 지금이 사업과 내가 떨어져야 할 때인 것이에요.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그 모든 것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떼어낼 때 그때 그것이 온전히 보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태어나는 때와 죽을 때를 우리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그 시간을 알면서 내게 주어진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 속에서 그 사업을 바라보면서 그 안목으로 사업을 경영해 나가는 것이에요. 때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알며 오직 내게 허락된 지금이라는 시간들 속에서 때는 하나님께 맡기고 현재를 책임있게 감당하겠다고 하는 그 다짐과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결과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결과를 원할 수 있고 바랄 수는 있지만 결과는 결코 내 것이 아닌 것이에요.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의 저력이 되어서 우리의 사업을 경영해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어느 믿음의 사람은 믿음을 그 글자 모양을 유심히 바라보면서 이런 말로 바꿨어요. 믿음이란 믿힘이다. 그리고 그걸 한자로 바꿔서 저력이라고 했습니다. 저력, 밑에 있는 힘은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위기의 순간에 그 저력이 있는 사람은 그 위기를 돌파하고 가야 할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외로 매우 혈기 넘치는 사람의 그 영혼의 뒷모습은 매우 공허한 것을 많이 보게 돼요. 실제로 저력이 있는 사람, 믿힘이 있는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매우 차분하고 매우 침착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업을 경영해 나갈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힘이 되는 것이에요. 기독사업가는 바로 이것으로 내가 맞출 수 없는 때를 맞추려 하지 않고 내가 책임져야 할 그 일에 혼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그 사업을 경영해 나가는 것입니다. 때는 하나님께 맡기고 지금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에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책임을 감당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사업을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또한 우리의 한 번 그러게 마지막인 이 인생도 그러한 마음으로 잘 감당하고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과 가장 아름다운 사업을 경영한 사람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여기 계신 모든 대표님들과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제 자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